아이고 배야. 근데 시방 우리가 왜 울고 있지? 우리가 왜 울었어? 왜 배가 아파? 맞아 맞아. 흥부님이 풍자가 돼갖고 내가 억울해서 우는 거지. 아이고, 뭔 놈의 제비가 이렇게 모양을 내고 나왔다냐?
눈이 멀어! 앞이 되질 않는 지경입니다요.
뭐야? 눈이 멀어? 눈만 병신이면 어떠냐? 뭐야? 다리가
아유, 안 됩니다요.
아니, 이놈의 자식들.
가만, 가만! 이것이 무엇이냐? 어이 보감에 나와 있는 폐수중독 증세요!
배수중도
용왕
납쇼.
야, 토끼야, 토끼!
봐라! 놀부 선생이 토끼라고 하는 것을 보니 이제 준비가 끝난 모양이다. <laughs> 불 끄라라!
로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한 이상기온 현상으로 식량 생산에 큰 차질이 빚어져 전 세계적으로 기아와 빈곤에 허덕이는 식량 대란이 예상됩니다. 국민 여러분, 동요하지 마십시오. 국민 여러분, 침착해야 합니다.
인도네시아 군도의 수마트라, 보르네오, 이리안, 자바섬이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관객들 하나하나 다 반응하시면서 에너지가 굉장히 활발하셔서 되게 좋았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재미나고, 예, 즐겁고. <laughs> 예.
그 감동적인 현실에 맞는 주제로 다뤄가지고 해가지고 재밌게 잘 봤어요. 저 장면은 장면마다 또 눈물 흘린 장면도 있고 그래요. <laughs> 나는 감동에 취해갖고 보기 때문에.
재밌었어요. 네. 네, 아주 재밌었고요. 그 춤추는 게 좀 힘들어가지고 아주 재밌었어요.
장르, 새로운 그런 장르를 볼 수 있었어요. 평소에는 그냥 연극이나 영화 이런 것만 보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마당극이라는 거 봐서 그냥 즐거웠어요. 또 전통 악기도 들을 수 있어요.
서민들의 애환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고 연극하고 남녀노소 누구나 다 와서 서민들의 애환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고 다 남녀노소 누구나 다 와서 수 있는 그런 예술 마당극을 국민의 예술로 이렇게 다 좋아하는 그런 장르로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예술인 것 같습니다.
하나의 목표를 향해서 팀워크가
참 즐겁네요. 저기 아마 국립극장 하늘극장 개관 이래로 아마 최고의 관객이 참 즐겁네요. 저기 찾아준 것 같은데요. 국립극장 하늘극장 개관 이래로 아마 최고의 관객이 오늘 찾아준 것 같은데요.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쉬지 않고 계속 발전하는
아마도 운치의 저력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우금치는 조금 조금씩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보면은 지난주에 와서 계속 발전하는 것 같습니다. 쉬지 않고 계속 아이디어나 우금치는 조금 조금씩 초창기부터 제가 봤을 때 한 번도 지난주에 와서 봤을 때도 소품 활용이나 아이디어나 초창기부터 시작해서 제가 봤을 때 한 번도 멈춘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작품을 개발해내고 사용하고 사람들이 장르에 대한 개발이라든가 그리고 우리 것을 끊임없이 신화소에 대한 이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장르에 대한 개발이라든가 작품에 자연스럽게 신화소에 대한 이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장점이 아닌가. 우리 것을 작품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있으니까 사용할 줄 그게 우금치의 장점이 아닌가. 기술 우리 것을 이런 것들이 많이 탁월해지고 제대로 또 사용할 줄 안정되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기술들 이런 것들이 많이 탁월해지고 그리고 또 안정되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